네, 안녕하십니까. SK렌터카 오토옥션의 서국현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차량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지 보시면서 바로 설명드려 볼게요. 네, 현대자동차 아반떼 CN7 모델명이죠. 네, 1.6 가솔린 모던 등급입니다. 자, 모던 등급이면 조금 더 사양이 높은 등급에 속하죠. 자, 최초 등록일은 22년 4월 29일로 차량은 약 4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가 조금 연식 대비 길게 느껴지는데 11만 5천 킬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자, 참고로 평가점은 A등급이나 외판 등급이 D등급으로 일부 교체, 이력 이런 부분들이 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성능지 확인 부탁드리고요. 경매 시작 가격은 가성비 있게 1,200만원 경매 시작가 책정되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아반떼 차량이 인기가 워낙 많고 중고차 가격이 워낙 시세가 잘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경매 시작 가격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아무래도 아반떼 차량들은 항상 인기가 많기 때문에 빠른 선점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외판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살펴봐 드릴 때는 분명히 지금 이 시점부터 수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중점으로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화이트 컬러 적용돼 있어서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세차가 안 된 상태여서 조금 누리끼리한 느낌도 보여지곤 합니다. 자, 일부 크게 스크래치 없이 보시면은 일상생활에 발생되는 이런 swirl 마크, 깊지 않은 스크래치만 살짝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광택으로 충분히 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광택을 한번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앞범퍼 이쪽에 데미지가 있는데요. 네, 자, 이쪽 앞범퍼 조수석 쪽 하단 부분에 데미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데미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쭉 이어가서 나머지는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네.
자, 전륜구동이니까 앞 타이어 잘 보셔야겠죠? 네, 블랙 휠이 적용이 돼 있고 이 휠의 크기는 16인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는 지금 트레이드마크 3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주행하시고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도어, 뒷도어까지 데미지 없고 깔끔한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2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30% 정도 남았고요. 휠 스크래치나 어디 데미지 찍힘 없이 멋진 블랙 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당장 수리할 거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자, 뒷 범퍼, lid 쪽에 일부 생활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는데요. 광택으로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광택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 지금 실내 트렁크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신 흔적 보이는데요. 너저분하지 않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구성품, 네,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쉽게도 당연히 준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전동 트렁크가 들어있지 않아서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수동으로 열고 닫아주시면 되고요. 자, 조수석 쪽에 데미지 일부 확인되고 있는데요. 뒷 범퍼, 조수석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 있습니다. 손톱에 걸리는 스크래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도장이 필요한데요. 이 스크래치 하나로 범퍼 한 판을 도장하는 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딱 잘라서 도장을 하는 부분 도장 방식으로 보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 큰 데미지 없고요. 판금 데미지 없고 도장 데미지 없이 준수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외판 확인했고, 자, 그럼 실내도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핸들 커버가 장착이 돼 있어서 핸들 커버로 사용을 하셔서 그런지 기존의 순정 스티어링 휠 깨끗한 가죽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아반떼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옵션입니다. 기본이 아니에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돼 있어서 길 안내, 스마트폰, 이제 스마트폰으로 원격 시동 및 히터 사용이 가능한 그런 내비게이션이죠. 네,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옵션 등급이 좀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두 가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기본이고요. 자, 대시보드 패널 뭐 스크래치나 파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가죽 시트도 찢어진 곳이나 해진 곳 없이 푹신한 착좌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너 윗부분에 담배 자국이나 흡연 자국 없고 깨끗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실내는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열 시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2열 시트 등급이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이렇게 armrest까지 있어서 2열에 탑승하신 고객님들 편하게 탑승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시트는 조금 일상생활에 발생하는 먼지들만 있을 뿐 데미지나 파손된 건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차를 볼 때 가죽 시트 찢어지거나 터진 곳이 있으면 수리비가 많이 드는데요. 저는 그걸 중점으로 보여드리지만 지금 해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벨트에는 비닐도 그대로 있는 사람이 탄 흔적이 많지 않은 그런 실내 컨디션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반떼 CN7 가솔린 모델 살펴봤는데요. 옵션 높은 등급에 속해서 기본적으로 지금 내비게이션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 차의 장점이라고 본다면 아무래도 이제 가성비 있는 가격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키로수가 조금 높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아반떼 차량이 중고 가격이 워낙 시세가 가격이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경매 시작 가격 1,200만 원이면 적절한 수준으로 책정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반떼 차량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가 딱 1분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1분 정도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을 기다리는 동안 저희 정비 서비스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매니저님, 저희 정비 서비스 한번 안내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자, 화면에 지금 정비 서비스가 업로드가 됐습니다. 자, 아반떼 같은 경우는 준준형 차량이기 때문에 준준형 그 차량 가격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은 지금 아반떼 차량 제가 필요한 게 이제 세차도 필요하지만 아까 강조드렸던 광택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준준형 기준으로 광택 단돈 12만 원입니다. 네, 저희 회원가에게만 특별한 가격으로 모시고 있고요. 밖에서 하는 시세 대비 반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 떨어지거나 시공 능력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희 프로브 스테이션 SK렌터카 오토옥션 천안센터에서 직접 전문가들이 최신 장비로 다 해드리고 있고, 아까 뒷범퍼 같은 경우 도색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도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준준형 세단으로 13만 5천 원 발생되고 있습니다. 분명 저렴한 금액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금액 확인해 주시고 저희 정비 서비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문의처 담당자 김진혁 매니저님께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비 서비스까지 안내 도와드렸고요. 지금 채팅이 질문이 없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 방송 아직 준비 많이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반떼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